열심히.
아, 감사합니다. 네네.
아니 그리고 또 작년에 봤을 때보다 더 잘생겨졌어요.
아, 정말요? 그만큼 더 벌어가지고 더 투자를 했어요.
그치, 좀 뭔가 변했어.
네네, 그래요?
다이어트를 많이 했네.
다이어트도 하고, 네네. 네.
이 얼굴이 서울 사람 됐네.
네. 아니, 아직 조금 더 강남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하고 아직 경기도권에 머무르고 있어요.
금산에 10번만 더 오면 강남 갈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여러분, 딱 이렇게 열심히 해주는 이게 프로입니다.
네.
네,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
아, 감사합니다.
이제 마지막 곡을 해주셔야 되죠?
네네, 마지막 곡 남았어요, 이제.
네. 앵콜곡이 마지막 곡이에요. 네. 이러다 죽어요. 자, 무대를 맡기고 저는 내려가겠습니다.
네. 네.
다시.
아,